배려를 해줄 줄 아는 게 저는 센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오.
센스가 있다면 그게 네네네.
배려다. 오, 알겠습니다.
제가 마지막으로 끊기 전에 네, 지민군한테 한마디만 하면 안 될까요?
야. 네네네, 하고 싶은 말 하셔도 돼요.
야.
오!
네.
다크호스.
역시 지민 효과.
지민군 10대, 20대 팬만 있는 게 아닙니다.
네.
뭐야, 멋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지민님 30대, 40대 팬 많이 잡아주시고요.
네. 아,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이번 앨범 너무 좋아요. 너무 좋고.
아, 감사합니다.
야.
많이 들어주세요.
네, 이번 활동 건강하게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현아 누나 사랑해요 한번 해요.
현아 누나 사랑해요.
어우, 센스 있다.
아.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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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야, 우리 현아 씨는
아.
야, 그러니까요.
이거였어.
반전이 있으신데요. 야.
지민군 때문이었어.
야.
그 앞에는 목소리가 굉장히 떨리셨는데 한마디 하겠다고 할 때부터는 되게
아.
갑자기 탁 굳은 의지로.
단호하시더라고요.
본론입니다. 이런 분이. <laughs>
<laughs>
역시 우리 낚였어.
아.
아.
<laughs>